안녕하세요, 허지웅입니다. 저는 이 코너에서 다른 거 뭐 없어요. 제가 안 봤는데 봤다고 얘기한다거나 이 영화에서 발견하지 못한 미덕이 사실은 존재한다거나 이런 뻥을 치지 않는 그런 거 할 겁니다. 리더 마이클이 이끄는 비밀경찰이 합류한 범죄 조직이 있는데요. 그들은 마피아 조직 보스 이리나의 명령으로 초고난이도 범죄 미션에 도전하게 됩니다.
Call just went out. 2.5 minutes.
Come on, move!
I was not sure you could pull it off.
We are not finished, Michael.
그런데 이 미션이 가서 죽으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There's another job. She said she'd kill every last one of us we don't get this thing.
하지만 마이클은 인질로 잡힌 가족을 위해, 나머지 멤버들은 돈을 위해 미션 수행에 나섭니다.
We could pull a 999.
999? What is that?
Yeah, it means the cop's been killed. Every cop in the city runs toward that call. We'd have all damn day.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경찰의 압박은 심해지고,
Does anyone believe maybe something very big is about to go down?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이 정글 속에서 이들은 목적을 이룰 수 있을까요?
There's no limit to what desperate men will do when pushed.
영화 트리플 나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허지웅입니다. 트리플 나인이에요. Heist movie라는 장르를 내세우고 있는데요. 보통 최근에 이제 caper movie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Heist movie라고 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마이클 만 감독의 히트를 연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Oh man, I gotta put you away. I won't like it.
But I will not hesitate. Not for a second.
히트 최근에도 한 번 더 봤어요. 마이클 만 감독 연출이 사람들마다 분명히 호불호가 갈리지만 유독 히트만큼은 거의 평이 갈리지 않는, 그래서 아마도 그 영화가 나온 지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하이스트 영화 하면은 히트라는 영화가 빠지지 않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Thank you, you greedy piece of shit. They put the bait in there for dumb like you.
물론 초반 시작은 굉장히 비슷합니다. 굉장히 유사해요.
3 days, unless you hear from me different.
모종의 범죄 계획을 실천하고 있는 범죄 집단이 있고요. 뭐 알고 보니까 그 범죄 집단의 일부는 경찰이고요. 그 비리 경찰이겠죠.
Go catch some bad guys, detectives.
그리고 이제 그 집단을 잡으려고 하는 경찰 조직이 있고요.
Yeah, we're dealing with the crash and bash. Four-man team.
이 트리플 나인의 미덕은 좋은 배우들을 보는 재미죠. 케이트 윈슬렛도 나오고요. 케이트 윈슬렛이 살을 엄청나게 뺐어요. 머리를 막 그냥 있는 대로 부풀려가지고 쫙 이렇게 뭐 에일리언처럼 위에 쫙 붙이고 멋있어요.
There is a second job.
No, we done the job. Pay the
My sister always went for stupid men. Why, I do not know.
이 배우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말까 굉장히 망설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요. 치웨텔 에지오프. 이 배우는 최근 노엔 12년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알려진 배우이기도 하죠.
Well, I don't want to survive.
마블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반가운 얼굴이 한 명 있죠. 안소니 마키가 등장하는데요. 안소니 마키라고 하면 아무도 알 수가 없지만 어벤져스 시리즈에서 팔콘 역할을 하고 있는 배우입니다. 되게 잘생겼죠.
No, you're a lot heavier than you look.
하지만 이 영화의 진짜 재미는 우리가 지금까지 미드에서 보고 열광했던, 좋아했던 그런 배우들이 등장한다는 점에 있겠죠. 그 첫 번째 주자는 노만 리더스입니다. 우리에게는 데릴로 더 익숙하겠죠. 워킹데드의 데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워킹데드를 보면서 나는 워킹데드의 진짜 주인공은 누군 것 같아, 누군 것 같아 라고 뭐 다들 다르게 할 수 있겠지만 저는 데릴이라고 생각합니다. 데릴은 끝까지 죽지 않을 거예요. 절대로. 노만 리더스랑 저랑 눈 밑에 주름이 똑같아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노만 리더스가 등장을 해서 이 영화는 굉장히 특별한 빛을 머금게 되죠. 아, 노만 리더스를 이렇게 넓은 화면에서 볼 수 있구나.
We got a window. Take it.
하지만 이 영화의 가장 큰 패착이죠. 두 번째로 에런 폴이 나오는데요. 브레이킹 배드를 보신 분들 바로 그 제시입니다. 제시. 가장 안타까운 점은 왜 에런 폴은 영화에 나오거나 드라마에 나오면 늘 약을 해야 돼요? 걔는 거의 10년 동안 드라마에서 약을 했단 말이야. 근데 영화에서 또 약을 하는 걸 관객이 보고 싶겠어? 약을 하고 또 되게 약한 캐릭터야. 똑같아. 여기서 똑같이 제시 2를 하고 있으면은 허무했습니다.
Some guy used this in a robbery a couple nights ago.
Ingenious.
그 경찰 조직은 우디 헤럴슨이 있습니다. 우디 헤럴슨이 나오는 영화 중에 재미없는 영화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한 편도 없습니다. 아! 방금 하나 추가됐네요. 굉장히 당혹스러웠어요, 저로서는. 왜냐면은 이런 영화가 어찌됐든 구심력을 가지고 끝까지 굴러가려면은 두 집단 사이의 두뇌 게임으로 일단 귀결이 돼야 돼요. 그런데 일단 이 조직을 묶고 있는 그 끈끈한 동기 자체도 이해가 안 되는 상황에서 거기서 갑자기 케이트 윈슬렛이 연기하는 러시아 갱단의 이야기가 나오고,
Я хочу, чтобы его прессанули, чтобы он это понял.
거기서 갑자기 우디 헤럴슨의 조카인 캐시 애플렉이 등장을 해요.
Allow me to introduce his nephew, Chris Belmont. Pair with Alan.
Are you serious?
캐시 애플렉은 뛰어난 배우예요. 이 형이 이제 최근에 이제 배트맨으로.
Do you bleed?
벤 애플렉은 뭐 연출력이 하도 출중하니까 차기 클린트 이스트우드로 제가 보기에는 전혀 손색이 없는, 캐시 애플렉은 벤 애플렉, 그러니까 형과 거의 같이 경력을 시작을 했어요. 근데 왜 그럴까? 어찌됐든 전반적으로 정말 영화 보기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턱이 너무 개턱이라 그런가? 너무 좁아가지고 너무 없어 보여서 그런가 얼굴이. 아무튼 이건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캐시 애플렉이 나오면서부터 저는 포기하기 시작했어요.
Give 'em hell, baby.
아니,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캐시 애플렉의 사연이 구체화되면서 포기했어요.
You all right? Yeah, man. I'm good.
너무 뭐가 많은 거야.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어깨에 뽕을 한 100개를 넣은 자켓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이렇게 한 방을 날리고 싶어 해서 구성 요소를 막 넣긴 넣고, 그러니까 갈등을 자아낼 수 있는 갈등의 축들을 여러 가지를 넣는데 그 중에 어느 하나도 제대로 힘을 발휘를 하지를 못해요. 이 모든 책임은 존 힐코트 감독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감독은 제가 보기에는 할리우드의 금수저예요. 지금 되게 좋은 프로젝트들만 맡아왔거든요. 이를테면 더 로드.
And growing colder as the world slowly dies.
You're not the one who has to worry about everything.
Yes, I am!
하지만 트리플 나인에도 부정할 수 없는 장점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장점이 아예 전무한 영화라는 거는 디워 말고는 없어요. 아니, 근데 이 영화 액션을 잘 찍었어요. 흡사 이제 다크나이트 초반 처음 시퀀스, 은행을 터는 시퀀스. 우리 대부분이 은행을 터는 시퀀스를 시작하는 영화들에서는 뭔가 우리 기대감을 갖지 않습니까? 처음에 은행 터는 시퀀스를 보고 야, 이거 영화 뭐 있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것 자체가 액션을 잘 찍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영화의 액션은 잘 짠 액션이에요. 잘 찍은 액션이라는 거는 일단 합이 보인다는 거고, 액션의 합이 보인다는 거는 액션의 흐름이 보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뭘 되게 의미 없이 빵빵빵빵 터트리고 사람을 죽이고 총을 쏴대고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 그 흐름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느끼게 만들어주는 액션은 잘 만든 액션이에요. 잘 짠 합이고. 그냥 뭐 이 영화를 관통하는 평이라기보다는 저는 노만 리더스가 30분만 더 나왔어도 지금보다는 훌륭한 영화가 되지 않았을까 라는 말로 트리플 나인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너무 깠나?